자, 안녕하십니까. 민선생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주체 사상에 대해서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드릴까 합니다. 자, 여기 영상 보시면은요, 제가 아래 링크를 해놨습니다. 인터넷 홈페이지 링크 들어가시면 제가 만든 주체 사상에 대한 대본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서 한번 같이 공부하시면은요, 좀 더 효과적으로 공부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 this class, 이번 수업에서는요, I'm going to explain 주체 idea in detail. 좀 더 주체 사상에 대해서 explain, 또 디테일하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자, firstly, what is 주체? 자, 과연 주체는 무엇입니까? I think 주체 can be defined. 자, 주체는 정의될 수 있습니다. As being independent, 굉장히 독립적인 사람이죠. With autonomy. Autonomy는요, autonomy, 자율, 자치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independent, 그 자율권이나 자치권을 가진 독립적인 사람, 이렇게 주체를 언급할 수가 있겠습니다. Independent, 뭘 가진? Autonomy, 그쵸? 자, 또는 뭡니까? Self-reliance. Self-reliance는요, 자립적인 뜻이죠. 또는요, self-determination. Self-determination은요, 그겁니다. 뭐 자기 스스로 결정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주체는요, 자기가 뭔가를 스스로 결정하고 행동할 수 있는 독립적인 그런 사람. 이것을 바로 주체라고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자, in other words, 바꿔 말하면은요, 주체 means like people who are able to decide things and change the world by their will and power. 자, 바꿔 말하면은요, people 어떤 사람입니까? 자, are able to decide things, 뭔가를 결정하고요. And change the world, 세상을 바꿉니다. By their will and power, 그들의 힘과 그들의 의지에 따라서 세상을 바꾸고 뭔가를 결정할 수 있는 사람들이 바로 주체라는 뜻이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This is the point where 주체 distinguishes from Marx-Leninism. 자, distinguish는요, 뭐 구분하다, 구별하다는 뜻이죠. 이것이 바로 뭡니까? 자, 주체 아이디어 distinguishes. 주체 사상이 구별되는 점입니다. 뭐랑 구별되는 지점이죠? From Marx-Leninism. Marx-Leninism, 막스 레닌주의와 주체 사상이 이렇게 구별되는 그런 곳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in original Marx-Leninism. 자, 원래 그 원조 막스 레니니즘에서는요. 자, it is declared that 뭐가 공표됩니다. 자, declared 선언되죠. 뭐가 선언됩니까? The most decisive factor. 가장 decisive, 중요한 요소죠. 어떤 요소입니까?
Which drives society and history to change. Drive는 좀 추동하다 뜻이죠. 사회가 또는 역사가 to change, 좀 변하도록 그렇게 추동하는 그런 가장 결정적 요소는요, is 뭡니까? Materialistic things. Materialistic은요, 물질적인 거죠. 물질적인 그런 것들이었습니다. 뭐 같은 게 있죠? Such as means of production. 자, means of production은요, 생산 수단입니다. 그래서 생산 수단 또는 뭡니까? Economic system, 경제 체제 같은 그런 materialistic, 물질적인 것들에 의해서 세상이 변화한다고 원래 막스 레닌주의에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뭐 마르크스가 그 정의한 역사 그 발달의 단계가 있죠. 처음에 이제 원시 공산제에서 고대 노예제에서 그 다음에 봉건주의에서 그 다음에 자본주의로 바뀌고 그 다음에 결국에는 communism, 네, 공산주의 세상이 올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이게 바로 그러니까 생산수단이 어떻게 바뀌는가에 따라서 네, 역사가 바뀌고 세상이 바뀐다고 하는 것이 바로 막스 레닌주의에서 원래 얘기하는 그런 것입니다. 자, 근데 어떻습니까? In contrast, 반대로 주체 아이디어, 주체 사상에서는요, a human being is emphasized. 아, 죄송합니다. 자, human being is emphasized. 인간의 역할이 강조가 됩니다. As the only entity. Entity는요, 독립체라는 뜻이죠. 인간은요, 유일한 entity, 독립체로서 강조가 됩니다. Who can change and develop history and society. 사회와 역사를 바꾸고 발달시킬 수 있는 그런 유일한 존재로서 인간을 얘기하는 것이 바로 주체 사상입니다. 자, in this term, 이런 면에서 김일정일, 김정일이죠. 그렇죠? 김정일, who was the second prime minister of North Korea. 자, 북한의 두 번째 그 총리, 수상이었던 김정일은요, 말했습니다. 자, 주체 아이디어 is the modified and upgraded version of Marx-Leninism. 자, modify는 뭡니까? 좀 좋게 수정하는 뜻이죠. 그래서 modified, 좀 수정되고요. Upgraded, upgrade 된 그 막스 레닌주의의 버전이 바로 네, 주체 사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but 어떻습니까? 주체 아이디어 also has quite critical discrepancy. 자, discrepancy는요, 모순이나 불일치 갖고 있습니다. In his theory. 그 이론에서 상당한 모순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하면은요, 그 막스 레닌주의를 모방한 것이 주체 아이디어, 주체 사상이긴 하지만, 막스 레닌주의에서는 어떻습니까? 생산수단의 변화, 이런 것들을 강조한 반면에 주체 사상에서는 인간을, 그렇죠? 사람을 세상을 변화시키는 유일한 존재로서 묘사를 하고 있는데, 사실 이런 거는 어떻습니까? 굉장히 discrepancy, 모순, 불일치를 가지고 있고요. 아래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in 주체 아이디어, 주체 사상에서는요, it says that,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The general public has the two kinds of life. 자, 일반 대중들은 두 가지 종류의 목숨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The first one is physical life. 자, 첫 번째는요, physical, 좀 신체적, 육체적인 그런 삶이고요. The duration of the people's life is limited. 사람의 그 duration, 목숨의 그죠? 지속은 limited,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which means 뭘 의미합니까? All people die when their physical life is end. 그들의 신체적인 삶이 끝나면은요, 당연히 모든 사람은 죽습니다. 네. 뭐 불사조 이런 immortal, 불멸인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죠? 네. 자, but people also have the social and political life. Social, 사회적이고요. Political life, 정치적인 삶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두 번째 가지고 있는 목숨은요, social and political life, 사회적, 정치적인 삶입니다. 자, 그 다음에 that is immortal. Immortal은 뭡니까? Immortal, 불멸의 뜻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사회적이고 정치적인 삶은 immortal, 불멸의 것이라고 주체 사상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So, if people are devoted to communistic revolution, 사람이 devoted to, 헌신합니다. Communistic revolution, 공산주의적인 혁명에 그 스스로를 갖다 바치면은요, they can obtain the eternal social and political life. Eternal, 영원한 뜻이죠. Eternal social and political life. 네. 영구적인, 영속적인 사회적이고 정치적인 삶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이 바로 네, 주체사상에서 얘기하는 것입니다. So even after they are dead, 그들이 죽은 후에도 어떻습니까? Their social and political life is still alive. 그들의 사회적이고 정치적인 목숨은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 It is saying that, 자, 말하고 있습니다. Although the great leader 김일성 is dead physically. 자, great leader, 그 위대한 지도자인 김일성은요, 김일성 is dead physically. 그 김일성은 신체적으로는 죽었지만요, he is still alive. 자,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And he is also with you. 네, in this social and political life. 정치적이고 사회적인 목숨에서는요, 김일성은 아직 살아 있고요. 어떻습니까? 너희와 항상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바로 주체 사상에서 좀 핵심적인 부분 중에 하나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In this point, 주체 idea is similar to other kinds of religions. 자, 그 다른 종류의 종교들과 유사한 측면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주체 사상에서는요, 두 가지 종류의 목숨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요, physical life, 신체적인 삶입니다. 네, 사람이 정해진 수명이 다 되면 죽는 겁니다. 그렇죠? 하지만 어떻습니까? Social and political life, 사회적이고 정치적인 목숨을 가지고 있고 이런 사회적이고 정치적인 목숨은 immortal, 불멸의, eternal, 영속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 김일성은 24년 전에 비록 죽었지만 네, 여전히 정치적이고 사회적으로는 살아 있어서 네, 여전히 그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바로 그 주체 사상에서 얘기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또한 보면은요. 자, also in 주체 idea, even though the general public are described as the independent and able beings. 자, 비록 어떻습니까? General public은요, are described, 묘사가 됩니다. As the independent, 독립적이고 able, 능력이 있는 beings, 존재로서 묘사가 되지만 they can do nothing. 그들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By themselves, 그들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고요. 자, as I mentioned, 자, 제가 언급한 것처럼 자, 김일성 is defined as the 수령. 김일성은 수령으로 묘사가 되고요. As the top brain, 가장 그 인간의 꼭대기에 있는 그 두뇌, 최고 두뇌로 묘사가 되고요. 자, 그 한국말은 뇌수라고 합니다. 뇌수. 네, 그래서 김일성은요, 가장 인간의 머리 꼭대기에 있는 최고의 brain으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And the public can be independent. 그 일반 대중들은요, can be independent. 독립적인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Only when they are unified and solidified under 수령, under 수령. 그들이 수령 하에서 뭡니까? Unified, 하나로 모아지고, 그쵸? Solidified, 이렇게 공고화될 때, 그때만이 그 일반 대중은 독립적인 존재가 될 수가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So, 어떻습니까? Without obeying 수령. Obey는 복종하다죠. 그래서 수령에게 복종하는 것 없이는요, 어떻습니까? People are useless and meaningless. 일반 대중들은요, 별로 쓸모없는 존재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it is quite ironic. 굉장히 ironic한 그런 상황이죠. 자, in short, general public are at the mercy of 김일성. At the mercy of는요, 무엇에 좌지우지 되다라는 뜻입니다. At the mercy of, 뭐뭐에 좌지우지 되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보면은요, 어떻습니까? 비록 일반 대중들을 독립적인 존재로 묘사를 하지만, 자, 누구의 영도를 따를 때만 독립적이고 능력 있는 존재가 된다고 하는 건가요? 바로 죽은, 그죠? 김일성, 그 수령의 영도를, 그죠? 따를 때만 인간은 독립적이고 능력 있는 존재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참 모순적인 그런 부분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자, the last point To mention about 주체 idea. 자, 그 주체 사상에 대해서 언급한 last point, 마지막 부분은요, fatalism, 운명론입니다. Fatalism, 운명론입니다. 자, it is 운명론 in Korea. Fatalism은 운명론이고요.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in Christianity. 자, 기독교에서는 어떻습니까? 기독교에서는요. It is insisted that, 주장됩니다. If you believe in Jesus, if you believe in Jesus, 너가 believe in Jesus, 너가 신, Jesus를 믿으면은요, you will be saved in the end. 결국에는 you will be saved. 너는 구원을 받고 heaven, 천국으로 갈 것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 it is the same to 주체 idea. 주체 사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주체 idea also says if you believe in the transcendental 수령. 당신이 만약에 believe in 믿으면 누굴 믿습니까? Transcendental being, 수령. 너가 transcendental한 수령을 believe in 믿는다면은요. 자, 바로 김일성이죠. 그리고 dedicate your life to communistic revolution. Dedicate A to B는 어디에 바치다, 헌신하다죠. 그래서 your life, if you dedicate your life to communistic revolution, 공산주의적 혁명에 너 스스로를 바친다면은요. 자, the great leader 김일성, 위대한 지도자인 김일성이 뭡니까? Will take you to the idealistic communism paradise. Idealistic, 이상적인 communism, 공산주의 paradise, 그 낙원. 그러니까 너를 김일성이 그 이상적인 공산주의 낙원으로 데려갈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주체 idea has lot of religious features. Religious는 종교적인이죠. feature는 특징입니다. 그래서 주체 사상은 또한 많은 religious, 종교적인 features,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그 공산주의나 이런 그 독재 국가에서는 종교를 싫어하죠. 왜냐하면 다른 신을 믿으면 그 유일한 그런 좀 독재자가 힘을 약하게 좀 국민들의 지지를 덜 받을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근데 사실상 어떻습니까? 주체 사상을 통해서 그 김일성은요, 좀 신격화가 돼서 이제 북한 사회의 그런 신으로서 좀 아직도 존재를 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신은 부정하는데 김일성은 신이 되는 거죠. 자, 물론 요즘에 그 김정은을 보면은요, 뭐 그렇게까지 좀 이런 좀 자신을 신격화하려는 그런 모습은 보여주지 않는 것 같긴 합니다. 물론 네, 예전에 김일성 시대와는 많이 지금 시대가 흘렀기 때문에 그렇겠죠. 자, 그 다음에 자, <clears throat> 마지막 단락 보겠습니다. 자, maybe in around 1980s, 1980년대에는요, there were some people in South Korea. 한국엔 어떻습니까? 몇몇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Who idealized 주체 idea. Idealize는요, 우상화하는 뜻입니다. Idealize. Idealized 주체 아이디어, 주체 사상을요, idealized, 전 우상화, 이상화시키던 그런 사람들이 있었고요. Those kind of people were called 주사파 in Korean. 한국어로 주사파라고 불렸습니다. 뭐 요즘에도 그 좀 주사파 논쟁들이 있죠. 그래서 뭐 이제 임종석 비서실장에 대해서 지만원 씨가 주사파라고만 하고 있죠. 네. 그다음에 고영주 씨인가요? 문재인 대통령을 공산주의자라고 이제 해서 법원의 재판까지 받는 그런 상황이 있는데 아직도 좀 한국 사회에는 red complex가 좀 많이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예전에 교육을 받고 이제 예전에 좀 활동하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이해가 되지만 좀 우리가 지금 생각하기에는 좀 이렇게 비이성적인 그런 좀 red complex를 가지신 분들이 아직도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주사파가 있었는데요. 자, those people adored 주체 아이디어. 자, 이 사람들은 adored, 뭐 이렇게 좀 숭배하는 거죠. 막 너무 좋아하는 겁니다. Adored. 주체 사상 굉장히 좋아했었는데요. 왜 그럴까요? 자, because that ideology seems to put much emphasis on independent and self-reliant entity. 이 주체 아이디어란 ideology가 자, seems to put emphasis on은요, 뭐뭐를 강조하다 뜻입니다. 그러면 put much emphasis on 뭐를 좀 강조한 것처럼 보였기 때문일까요? Independent, 독립적이고 self-reliant, 좀 그 자립적인 entity, 주체, 독립체에 대해서 강조를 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습니까? 그 한 80년대, 70년대 이때 학생운동들은요, 그 자주에 대해서 굉장히 좀 강조를 뒀었죠. 그때 80년대 이제 사회를 인식하는 그런 좀 인식론에 있어서는 우리나라를 미국의 식민지로 인식을 하고 이제 그 미국으로부터 독립되는 그런 거를 최우선에 두고 학생운동을 전개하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국으로부터의 독립을 강조를 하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주체 사상은 독립적인 존재를 강조하네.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는 미국으로부터의 독립과 좀 잘 맞는구나. 뭐 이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좀 그 한 7, 80년대, 뭐 80년대 이때까지만, 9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이 주체 사상을 숭배하는 그런 일부 학생 운동들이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지금은 이제 그런 주사파나 이런 것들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소수가, 아주 소수가 있을 수도 있겠죠. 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제 그런 주체 사상이라는 것에 대해서 더 이상 이제 신격화하거나 그런 분은 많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But it has proved that, 자, prove, 증명되었습니다. 주체 idea was the method, 방법이었죠. To make the populace. 자, populace, populace는요, 대중입니다. populace, 대중들을요, 만듭니다. Subjugated. 자, subjugated는요, 뭐 종속시키답니다. Subjugated to North Korean regime. 북한의 체제에 subjugated. 종속시키는 거. 누구를요? Populace, 대중들을 종속시키기 위한 방법으로 이제 좀 판명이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엔 주체 사상에 대해서 좀 몇 가지 자세하게 좀 살펴봤고요. 결국엔 어떻습니까? 주체 사상이라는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좀 약간 모순점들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80년대에 이제 주사파라고 불리는 그런 분들이 있었는데 물론 지금은 이제 그런 분들이 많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아마 그렇게 주체 사상에 대해서 좀 잘못된 생각을 가졌던 이유는 주체 사상이 겉보기엔 어떻습니까? 인간의 독립성 같은 걸 강조하고 인간을 사회를 바꿀 그런 유일한 존재로서 묘사를 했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실상은 뭐죠? 그 수령, 김일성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존재로서 그 대중을 정의함으로써 네, 북한 체제에 좀 그 일반 대중들을 좀 종속시키기 위한 그런 좀 방법으로서 사용됐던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북한의 주체 사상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좀 살펴봤고요. 이런 것들은 그냥 좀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마시고요. 좀 가볍게 교양 강좌 정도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고요. 자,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더 열심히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께 영어와 인문학을 결합시킨 좀 더 새로운 형식의 영어 수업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엔 더 새로운 내용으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영어로 인문학 해주는 남자 민선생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